네, 안녕하세요. 급등노하우 백송이 팀장입니다. 저희 라이브경제TV 좋아요와 구독 많이 남겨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이었죠. 자, 삼월 팔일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때 안내 드렸었죠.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 관심 있게 보셔라 안내 드렸었고요. 오늘 장중에 뭐 갭상승 출발하였지만 시초가에서 이제 잘 잡으신 분들이라면 거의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 챙겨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 또 오늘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 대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었죠. 자, 바로 윤석열 후보가 최종적으로 당선이 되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관련 종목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 테마, 강력한 테마죠. 바로 이 주택 부분인데요. 민간 주도의 주택 공급 관심 있게 보셔야 되시고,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바로 이 에너지, 에너지 관련해서는 탈원전을 폐기하겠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원전을 적극적으로 다시 도입하겠다, 이러한 이슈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면 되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국방 관련입니다. 국방 관련해서 국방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대응책으로 바로 이 로봇을, 로봇을 활용한 국방력 강화를 조금 외쳤기 때문에 로봇과 방산 이 두 가지를 같이 엮일 수 있는 종목과 테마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여기 관련 종목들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 종목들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이제 신원종합개발입니다. 오늘 강하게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 마감을 하였죠. 자, 거래량도 이전 대비해서 큰 폭으로 터져준 모습이고, 조금 이렇게 추세를 강하게 올렸다는 것은 어느 정도 주가 조정이 어느 정도 이어 정도까지 상승세를 시작하였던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기술적 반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가격과 기간 조정 완료된 상황이라서 조금 이슈가 붙어준다면 추가적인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다. 하지만 이 대선 후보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부분이 바로 이 중소기업 그리고 중소 건설 기업사이기 때문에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삼부토건도 오늘 강한 흐름 나와 주었습니다. 자, 신원종합개발보다는 조금 추세가 더 좋은 상황이죠. 자, 보시면 이전에 계속 매물을 형성하였던 이 구간 오늘 거래량 실리면서 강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새로운 추세 전환이 기대되는 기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자, 단발적으로 이 구간, 이 구간 슈팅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점은 일단 이렇게 시세가 한번 나왔고 또 이격도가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눌림을 공략하시는 게 조금 더 어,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정도에서 진입을 하셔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면 이 상한가의 이제 절반 부분, 이 구간까지 한번 눌려주는지 확인을 한다면 이전에 갭을 만들었던 이 구간까지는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들 같이 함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희림이죠. 희림은 이제 국내 상위권 건축 설계, 그리고 건설 사업 관리, 그리고 감리 업체입니다. 자, 이전에 신원종합 개발이나 삼부토건이 상한가 간 것 대비해서는 오늘 양호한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조금 여러분들이 진입하기에 조금 덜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어, 대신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부분이 바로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은 추세가 지속적으로 상방으로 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가 살짝은 불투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추세를 돌려내는지 어, 그 부분을 확인하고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약간 중장기적인 부분보다는 약간은 단발적인 수익 챙기고 나오시는 게 조금은 좋은 그러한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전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하죠. 이제 정부 측면에서도 원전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정책적으로 조금 더 발빠르게 지금 대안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원전 관련주들 지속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성파워텍이 최근에는 대장주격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오일선 올라탄 급등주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진입하기 어려우실 것 같고, 그리고 워낙에 변동성이 확대된 상황이다 보니까 대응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신 분들은 조금 눌림목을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에스지엔지죠. 오늘도 강한 이슈 나왔습니다. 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 이슈를 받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원전 관련주들과 함께 강한 시세 뽐내주었고요. 이전에 지속 이 매물을 확인하였던 이 구간 물량 체크하고 종가로 마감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돌파해 내는지에 조금 주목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만약에 내가 접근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음봉의 이분의 일 되는 이 구간 지지 받아주는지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면은 이전 고점까지는 다시 한번 어, 돌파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바로 돌파 시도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여러분들께 안정적으로 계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어, 체크해 두시면서 유념해 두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진파워죠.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추세가 조금 좋은 상황입니다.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는 일단은 시세가 나와 주었고 그리고 이전 돌파 시도한 모습입니다. 자, 이전 매물대를 돌파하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 부분은 이 지지대를 계속 지켜주느냐가 좀 중요한 부분이죠. 아니라면은 조금 눌릴 수는 있겠지만 이 오일선을 지켜주고 다시 한번 나와주느냐, 되돌림을 나와주느냐의 이러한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추시고 대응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대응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우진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진이라는 종목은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 전문 업체인데요. 이 종목도 일진파워와 흐름이 비슷합니다. 자, 이전 매물대 부근 돌파 시도해주는 모습이고 매물 소화해준 모습이죠. 그리고 이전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해내고 음봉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자, 보시면은 이전 대비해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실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이 구간, 어, 구천구백사십 원에서 만 원 구간대에서 점진적으로 분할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구간을 조금 이탈한다면은, 어, 리스크 관리 한번 다시 하시고 다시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윤석열 정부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야기했죠. 바로 로봇과 방산 관련해서 국방력을 높이겠다라는 부분들 했을 때 이 퍼스텍이 로봇과 방산 그리고 항공 모빌리티 이 세 가지 재료를 모두 잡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시세가 굉장히 많이 터졌죠. 어, 아무래도 방산 관련주로도 엮였고 로봇 관련해서도 엮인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시세를 보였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점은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유의미한 이제 지지대 또는 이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 돌려냄을 보시고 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한다면, 어, 조금 중단기적으로는 추세를 살짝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그러한 종목이고, 이 지지력 구간 테스트하는 부분들 확인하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로보로보는요, 지금 추세가 지속 상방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십일선을 타고 지속적으로 상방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도 보시면은 이 거래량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상방으로 추세를 돌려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느냐, 아니면은 소폭 눌렸다가 이 이십일선을 지지받느냐라는 부분들 조금 체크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로보로보는 일단은 로봇 관련해서 조금 대장주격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라서 어, 좀 관심 있게 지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래량도 최근에 굉장히 큰 폭으로 터졌고 또 이슈도 굉장히 좋죠. 삼성전자 그리고 현대차 모두 이제 로봇 사업에 뛰어들겠다라고 이슈를 밝힌 만큼 관련 종목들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보시는 게 필요한 그러한 시장입니다. 자, 티로보틱스도 있죠. 로보로보 또는 이제 퍼스텍보다는 조금 더 진입하기 조금 안정적인 그러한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전에 삼중바닥 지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시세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 시세 나와주었고 어, 추가적으로 눌리진 않고 저항대 구간을 이번에는 지지력 구간으로 활용을 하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돌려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전 고점 돌파하면요. 어, 이 구간까지는 좀 단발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러한 구간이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퍼스텍이나 로보로보보다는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돼서 들고 왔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이요. 매수, 매도 타이밍 모두 안내 드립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어, 관심 있게 보고 있지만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이 안 좋은 경험이 있으셨다면은요. 자, 상단에 무료 체험 신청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급등 노하우 또는 백송이로 문자 보내면 신청 완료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제 히든 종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들고 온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원자력 발전소용 관련해서 공기 압축기 제조업체인데요. 이 업계 내에서 이제 국내 유일의 업체이고요. 그리고 업계 일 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원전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빼놓으실 순 없겠죠. 자, 최근에도 거래량 굉장히 붙어주면서 추세 상방으로 돌려낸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갭상승 출발했지만 지지력 테스트해주고 조금은 눌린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계속 이런 구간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굉장히 원전이라는 큰 테마가 형성이 되었죠. 아무래도 이제 대선 정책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돌려낸다면은 이제 새로운 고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구간 내에 있으시죠. 자, 보시면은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구간 내에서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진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이십일선 지지받으면서 시세가 나와준다면은, 어, 이 돌파, 이전 고점 돌파 여부 보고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이제 결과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섹터와 종목들 계속 계속 가져올 거니까요. 앞으로도 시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